아유,
아, 죽였다. 씨.
코리아 너무 좋던데.
나 암람이란다. 피닉스 피하다가 뒤집 뻔했.
P12 있다. PL12 중국 암남. 제 뒤로 따라온 거 보세요. 와! 봤어요. 피닉스가 인사하고 갔다. <laughs> 봤어.
아, 탑인 것 같은데요?
내 뒤에서 안녕. 아, 제일 아래 BR이 뭔지를 확인하면 돼요. 12니까 11이 있으면 돼. 11. J7D나 뭐 이런 게. 일단 우리보다 아래 애들 있다.
11 있네요. 똥파 C형, 똥파 C.
오, 11, 오, 됐다.
아, 똥파시다.
이거 기만이 될 때도 있는데 재수 없으면 기만 안 되고 그냥 씻고 들어오더라고. 종잡을 수 없어. 야, 적군 한 대 꼴봐. 시작했나? 야, 다음 업데이트는 이제 뭘까요? 뭐 대규모는 아니라도 새로운 기체 하나 나올 거 아니야. F-18.
고넷, 고넷, 고넷.
<laughs> F-18이면 그거 아닌가?
암람,
타이거 샤크의 암람 달린 건가? <laughs> 그런 느낌 아닌가?
암람 10발. <laughs>
또 막 BR 확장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확장되다가 진짜 지금 13이니까 20까지도 가겠는데 진짜 이 정도면.
그렇죠. 늑구님 영상에 저거 있으면 수 57도 이미 데이터 마이닝 됐어요.
그쵸? 아, 신기하더라고요. 미사일 그 쏘는 그거 하는데 보니까 수57이더라고요. 오, 수57A. 와.
그 정도 기체들이면 아직 기밀사항도 안 풀린 기체들일 텐데 다.
괜찮아. 상상해서 만들면 되지, 상상해서. 더 좋잖아요. 기밀이라서 누가 뭐 말 안 할 거 아니야. 이랬는데 이러면서 내가 해봤어 하는데 이럴 사람 없을 거 아니야. 설마. <laughs>
그런 게 자꾸 나오고 있는 게 이 게임인데. <laughs>
레딧에서 또 갑자기 야 내가 해봤어. 내가 어제까지 야, 어제 저녁에 그거 조립했다 이러면서 막 난리 난다 그러면. <laughs> 어제 저녁에 내가 조립했어.
내가 그거 타고 우크라이나 갔다 왔다 그러면 이제.
<laughs> 끼야.
종종 유출되더라고요.
절컹절컹이죠.
수 57도.
예. 아니 근데 F-22 랩터 뭐냐 적기인가 진짜? 맞나? 이거 피했다. 어떻게 피한 거야? 이거 어떻게 피했지?
J7D 일로와.
내가 처음 쐈던 거 어떻게 피했지? 맞을 각이었는데. 아, 이거 빨리 쏘고. 그치. 빠집시다.
죽었네.
기동합시다.
어, 뭐야, 완전 고고대 하나 있네?
예. 맛있는 거 많이 보여요, 지금.
야, 레이더야, 너 왜 이래?
미그 23! 이걸 놓쳤네. 아, 제가 먹겠습니다. 먹을 분들이 안 계시다면 뭐 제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레이더가 락을 못 잡았어요.
잘 가. <laughs> 미그 23 잘 나가던 시절이 있었는데. 짠하다. <laughs> J8 왔어요. 조심. J8B. B라서 그래. 무서운 건 아닌데. 조심하세요.
아스피데 조심하십시오.
예. J8B 있습니다.
늑구님한테 가요.
예. 아, 나한테 오지. 무서운데.
미사일
미사일 쐈어요?
예.
PL5 PL5.
어!
오, 누구님한테 얘기한 거였네.
<laughs> 야, F번 끄고 기만치 던졌는데도 안 피해져. 아, 뭐야, 이거. 어? 야.
근데 늑구님 그게 일시적인 걸 수도 있으니까 한번 종합검진 한번 받아보세요.
예. 아니요. 성님 말 듣고 그 뭐냐, 기사님 불렀으면은 쓸데없이 생돈 까일 뻔했잖아.
<laughs> 아니, 종합검진 한번 받아보세요.
<laughs> 예. 아닙니다. 예. 예.
혹시 몰라요. 그러다 훅 가요.
예.
전자제품이란가 그래요.
예.
저도 레알로 아무 탈 없다 갑자기 하룻밤 만에 훅 갔어요.
음.
자고 일어났는데 그래픽카드 터져봤고 자고 일어났는데 파워 터져봤고.
그 이제 그 열 체크를 항상 해야 돼요.
봐봐요.
그 전날 게임 했을 때 이제 뭐 새로운 게임 하면 항상 온도 체크를 해야 돼요. CPU하고 그래픽카드는 무조건 해야 돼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예. 뭐 하늘에서 막 날라옵니다. 조심하세요.
요즘 컴퓨터는 <laughs>
아, 이번에도 그거다. 아군에는 F-14 없고 적군에는 많은가 봐. 적에서는 막 날라오는데 우리는 한 대 있네. F-14 한 대. 그치? 한 대가 일당.
우리 심지어 탑재시 에리어요.
한 대가 일당백 있으면 좋겠다.
<laughs>
해리어는 좋긴 좋던데. 어제 타보니까 너무 좋던데, 해리어.
아,
아유,
아, 죽였다. 씨.
해리어 너무 좋던데.
오, 죽을 뻔.
나 암남이란다. 피닉스 피하다가 뒤집 빨리.
P12 있다. PL12. 중국 암나. 제 뒤로 따라온 거 보세요. 와! 봤어요. 피닉스. 피닉스가 인사하고 갔다. <laughs> 봤어.
아,
내 뒤에서 안녕 이러고 지나갔어.
유명하지.
방금 트럼프 기분을 느껴서 총알 바로 옆에 지나가는 기분.
그쵸.
아니,
Fight! Fight! Fight!
아니,
USA! USA! <laughs> 트럼프 형 지지합니다. <laughs> 끼악! 늑구 정치적 발언.
아무튼
<laughs> 근데 된 거 아니야. 그 정도 퍼포먼스 보였으면 미국 사람들 성향상 무조건인 것 같은데. 되게 내가 너무 낙관하나요? 안 될 수가 없겠던데.
모르지.
예. 너무 대비되잖아.
반대쪽에서 여자 인종 들고 나와가지고
아니,
<laughs> 너무 대비되잖아.
이제
그 뭐냐, 그 전용기에서 내 계단에 내려오다가 짜빠랑하는 그 바이든하고, 총 맞고도 일어나가지고 주먹 불 꺼지는 트럼프하고 너무 차이 나잖아.
아, 멋있다 트럼프.
심지어 그 전용기 계단 그거를 이제 입구를 후방으로 바꿨대요. 왜냐? 뭐냐? 되나? 락 좀 잡아봐. 아, 이거 하면 되겠다.
나 방금 내 정면으로 미사일이 스쳐 지나갔는데?
그럴 수 있죠.
예. 자, 이거는 해줘. 아, 진짜 스페프가 진짜 느리네. 아, 진짜 느리네. 겨우 하나 먹었다. 근데 우리가 나쁘지 않은데요, 분위기가. 아, 그리고 뒤를 봤더니 새빨갛네. 뭐가 많네. 스페 F 두 발. 토네이도 아까는 실패했지만 이번에는 한다.
지금
다음은 혹시
다음은 12.3? 12.3, 아, 12.7? 12.7. 아, 이게 안 맞아.
3이었7이요?
7, 12.7.
에이트.
3.7면 맹구. 맹구, 맹구.
맞아. 어느 각인데. 이거 잡으면, 이거 내줘. 그렇지. 여기까지. 12.7 갑시다.
마트라 D가 또 24, 27R보다도 조금 빨리 도착하는 좀
말라가지고 걔 오진가 그래요? 날아가는 속도 자체는. 피닉스다. 저 날아가는 속도가.
참, 마트라가 참
피닉스 엄청 많이 날라와요.
웃긴 게 내가 써보면 별론데 맞으면 기분 나쁜다니까. 맞으면.
계속 맞을 때마다 희열감 느끼는 거잖아요. <laughs> 내가 써서 누구 맞출 때 희열을 느끼는 그런 재밌는 기체.
저게 쫓아오네, 저게 쫓아오네 하면서.
원래는 RE, 27ER하고 거의 동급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 정도로 쳐줬어요. 어느 순간 뭘 손댔는지 너무 안 맞더라고요. 미그 23들이 각성했나? 뭔가 좀 잘하는데. 그지? 다시 패치, 뭐냐, 백섭 됐다도 뭐 좋아진 거 아니야, 이상? 설마, 옛날로?
박서벌 얼마나 한 거야 얘네들.
<laughs> 어디까지 백섭한 거야?
<laughs>
<laughs> 설마,
아, 그럼 BR 이거 그러면 로켓런 이런 것도 그대로인가 그러면?
모르겠죠. <laughs> 뭐 날아온다고 뜨는데. 쐈나? 미사일 날아온다. 타이거 샤크 머리 위에 타이거 샤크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나?
구름 속으로 숨었어요. 제가 쏘니까.
아, 마주보고 있었는데.
야, 그 숨었어요. 구름 속으로 제가 쏴가지고.
아, 이거 타이거 샤크인데 뒤잡히면 답 없는데. 정리하고 가고 싶은데.
아, 딴 데 가야겠다. F13 하자.
앞에 자꾸 뭐가 잡는데. 아군이 잘하는데. 오케이. 군도 많이 잡았는데. 타이거 샤크 죽었나? 왜 이래 안 보이나? 오른쪽에 수 39 접근 중 요성님. 오른쪽 뒤쪽인가? 조심하세요. 저기 또 한 칼이 있어서.
아, 지금 매직 두 발 있어요.
R73 저거라. 오늘은 좀 강제라군을 한번 써봐야 되겠다. 시선 유도 강제라고.
내가 미안하다. 너 R73이잖아. 나 갈게.
고고도에 뭐 하나 있는 뒤에 J7 하나
이건 마주봐야 된다, 차라리. 오케이, 정리 끝. 수 39는 정리했고. 정리하자마자 막 썩은 고개 달려드는 하이에나들처럼.
내 앞에 뭐가 있다고 뜨는데.
예. 타이거 샤크 한 대 있었는데.
내 앞, 그 적작은 공항에 두 대인지 한 대 있어요. 제 RWR에 뭐, 예.
진짜? 오케이. 가자.
방금 한 대 이렇게 했어요?
예.
전 밥 좀 먹고 오겠습니다.
아, 예. 반무라가 등짝 스매싱 맞은 거야. <laughs> 예.
가족이랑 먹어서 제가 맘대로 시간이 없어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 게 놔둡시다.
놀라 이 자식아. 서로의 드론을 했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 <laughs>
<laughs> 왠지 슬픈데. <laughs> 왠지 슬픈데.
아, 누구세요? 미사일 하나 더 있네. 하나 더 있었네.
적 네 대인데, 네 대. 아, 세 대, 세 대인데, 세 대.
F14.
아, 저 쟤랑 1대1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좋고. 안
씨, 저 그냥 뒤로 빼는데요?
뭐 한 대 더 있는데 공항 쪽에.
제가 저 F-14 나한테 그냥 다 쓰고 빠진 거 같은데.
죽었네.
아, 여기 들어가면 안 되겠는데.
F-14가 그럼 2대인가? 그죠?
아, 저기 왼쪽 저고도로 하나 가고 있어요.
오케이.
아, 고고도에도 하나 있다.
이거 2, 3. 이거는 잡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준비해놓자. 큰일 났네. 이거 팡님 무장 있어요.
네, 매직 하나 하고,
<clears throat> F-14를 제가 잡고 내겠어요. F-14 미사일 샀어요. 조심. 미사일 갑니다. F-14 조심.
네, 빈기동 쳤거든요, 일단. 뒤 에너지도 없다.
다른 무장 있어요.
아, 마트라 하나 있거든요. 근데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있어야 될 수도 있겠다.
오케이. 아, 잡았다.
공항 나온다.
큰일 날 뻔했다. 씨.
끝, 수고하셨네.
저거 못 잡았으면은 졌다, 이거. 씨.
자.
자, 다음은 12.3. 12.3.